안녕하세요. 스티나의 바디 디자인입니다. 네, 오늘 시즌 투 디데이 칠십구 일이 됐고요. 어, 오늘 몸무게는 어제랑 똑같이 오십사 점 일 킬로그램이 나왔어요. 어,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어, 몸도 좀 가볍고 당연히 몇 그램은 줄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예상과는 다르게 좀, 어, 동일한 몸무게가 나왔고요. 음, 몸도 사진 어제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그냥 체감적으로 느끼기에는 어제보다 좀 가벼워진 느낌이 좀 있었어요. 하고 해서 이거는 인증샷 오십사 점 일 이렇게 나왔고요. 한 내일쯤에 허리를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허리를 한번 좀 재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식단 먹은 거 볼게요. 아홉 시 반에 닭가슴살 백, 현미 백을 먹어줬고요. 그리고, 어, 예정대로 안동찜닭을 먹었어요. 다행히 많이 먹지는 않았어요. 음, 그리고 현미 백 이렇게 해서 먹어줬고요. 그리고 다섯 시 반에 먹으려고 했는데 거의 여섯 시쯤에 저녁을 먹었어요. 여섯 시쯤에 간헐적 단식 하려면 다섯 시 반까지 먹어야 되는데 삼십 분 좀 오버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아웃라인을 잡아줬기 때문에 갑자기 새벽에, 어, 먹고 싶다든지 할 때 과하지 않은 음식을 먹을 때가 있는데, 어, 간헐적 단식을 하기로 마음먹은 다음부터는 음, 과하지 않은 으-, 작은 음식이라도 예를 들어서 뭐 오이 한 쪽이나 뭐 우유 한 잔이나 그런 작은 음식이라도 이렇게 절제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 약속한 여덟 시간 안에, 음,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 시간이 있다는 게, 정해져 있다는 게. 여기 보시면 제가 일단 기본은 이렇게 써놨죠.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네 시 식사. 이게 카운트 해보면은 여덟 시간이에요. 그러면 간헐적 단식 플러스 식단으로 다이어트 식단. 네, 이렇게 적어 놓은 건데, 어, 보통 요새는 거의, 예, 여덟 시에서 네 시 사이 이렇게 많이 먹고, 아니면 아홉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이런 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지금 오전에 운동을 마친 상태예요. 어, 걷기 육십 분을 해주고, 그리고 스쿼트를 삼백 개를 하려고 이제 보니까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 낸시 홈짐이 좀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낸시 홈짐 삼십 분짜리를 찾아서, 어, 힙, 허벅지, 복부 운동이었는데, 어, 낸시 홈짐은 보니까 시작 전에 스트레칭을 좀 해주고 끝난 다음에도 스트레칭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 그게 운동의 정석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시작할 때 스트레칭 없이 하고 끝나도 스트레칭 없이 하고 늘 마음만 있지 실천을 못했었는데 여기 아예 영상에 붙어 있으니까 좀 편리했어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 운동 요렇게 좀 해줬고요. 오늘 운동은 요렇게만 해주려고 해요. 네, 요렇게만 해주고 막상 또 쓰니까 이게 줄이 조금밖에 안 나서 그런지 왠지 덜한 것 같은 기분적으로 그냥 괜히 그러네요. 근데 운동할 때는 괜찮았습니다. 예, 운동, 어, 운동도, 어, 초급자 느낌이 아니고 약간 좀 중급자, 중급자 이상 되는 분들 하시기 좋은 운동이었던 것 같아요. 숨도 좀 어느 정도 이제 심장도 뛰고 그랬고, 오늘은 아침을 열한 시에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열한 시에 먹게 될 것 같고, 닭가슴살 백, 현미 백을 먹어줄 거예요. 음, 그리고 점심에는 제가 아, 요리를 해야 돼요. 짜장면. 제가 짜장면을 만들어서, 어, 저희 시댁 어르신들 맛있게 해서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올라와서 만들면서 먹으면서 나도 조금 먹어야 되나? 그러니까 지금 닭가슴살 현미를 싸갈까 짜장면을 조금만 먹을까 지금 고민인데 튀는 행동 하고 싶지 않거든요. 남 앞에서. 그래서 그냥 짜장면을 정말 조금 먹을까 싶어요. 별로 이렇게 많이 먹고 싶지도 않고. 어, 그게 낫겠다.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그러면 두 시쯤 될 것 같아요. 식사 시간은. 두 시쯤에 짜장면을, 수제 짜장면, 집에서 만드는 거, 수제 짜장면을 음, 이분의 일? 이분의 일도 많은 것 같아. 이분의 이 이상 먹지 않으려고 해요. 이분의 일만 담아가지고, 예, 그렇게 먹고, 사실 여기다 닭가슴살 백 그램 올려서 먹고 싶은데 너무 튈 것 같아서 그냥, 네, 수제. 제자 저거 맞나? 헷갈리네. 네, 국어에 약합니다. 이거 나도 찾아봐야겠다. 어, 수-, 이게 아닌가? <laughs> 모르겠네. 네, 그리고 이제 저녁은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일곱 시 전에 식사를 끝내야 되고, 음, 제 생각에는 한 여섯 시쯤 될 것 같아요. 식사 시간. 이때는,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식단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싸가야겠다. 저녁은. 혹시 모르니까 너무 늦게 오게 되면 이때는 뭐 튀는 행동이라도 무조건 식단 먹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면은 술을 좀 권하시는 음, 분위기인데, 어, 제가 오늘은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네, 맥주 한 입도 먹지 않고 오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일요일, 어, 토요일은 정말 무난하게 잘 지나갔네요. 안동찜닭을 먹었지만 다행히 배부르게 먹지 않을 수가 있었고 다행히 몸무게가 유지는 했어요. 늘지 않았다는 거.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어, 오늘 조금 느끼기에 그래, 그래도 시즌 원 때 했던 몸이 그래도 그나마 조금 돌아왔구나. 약간은 좀 덜 돌아왔는데, 근데 그렇게 하기까지가 지금 십일 일씩이나 걸렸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때 먹고서 바로 했으면 정말 며칠 안 걸리고 그냥 싹 빠져요. 그 몸무게가. 근데 이거를 방치해가지고 지방을 만들어 놓으면은 빼기가 너무 정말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고생을 하면서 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좀 먹으실 수, 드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얼른 다이어트 다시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놔버리면은 그게 갑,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지방으로 변해가지고 그 지방을 다시 다이어트로 빼려면 이렇게 지금 제가 하는 고, 이런 것처럼 이제 고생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앞으로의 여, 열흘이 좀 기대가 돼요. 앞으로의 열흘이 좀 기대가 되고, 어, 최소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은 빠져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십 일간 지난번에는 이 점 육 킬로그램 감량이 됐지만, 어, 됐고, 다음번 십 일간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만 감, 감량이 돼도 만족이고, 그 이상 빠지면 더 좋고, 그 이하면 뭐 할 수 없고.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느끼는 거는 근력, 근력 운동을 좀 늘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걷기 육십 분을 먼저 한 다음에 근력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거-, 육십 분 시간 확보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방식을 조금 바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일 한번 실천을 해볼 건데, 어, 근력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육십 분을 좀 채우는 걸로 그렇게 좀 한번 조정을 노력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운동하는 효율이 더 높을 것 같아서 한번 슬쩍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네, 오늘 디데이 칠십구 일 다이어트 잘 해보겠습니다. 어, 다이어트 분들 힘내, 힘내시고요. 음, 실수 없는 일요일 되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혹시라도 좀 드시면, 네, 내일이 있지 않, 내일, 내일 또 하시면 되니까. 아니면 제일 좋은 거는 그 먹은 날 저녁 때 조금 유산소 하시고 자시면, 주무시면 제일 좋습니다. 아, 오늘 말을 많이 버벅거리네요. 네, 죄송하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힘내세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